갑자기 말이 안 나와요. 눈앞이 새하얘지고 손발이 저려오고 이게 혹시 뇌졸중인가요? 아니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 병을 모르고 지나칩니다. 바로 모야모야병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생명을 위협할 수 있지만 조기 발견이 어렵고 특히 한국인에게 많은 병, 모야모야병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모야모야병은 뇌로 가는 주요 혈관이 점점 막히면서 그 주변의 작은 혈관들이 연기처럼 피어나는 희귀질환입니다. 일본어로 모야모야는 흐릿한 연기를 뜻해요. 실제로 뇌 MRI를 찍어보면 이 연기처럼 보이는 혈관들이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소아부터 성인까지 모두에게 나타날 수 있고 특히 5세에서 10세 어린이와 30대, 40대 성인에게 많이 발병해요. 실제 국내 한 사례에서는요, 잦은 두통과 말이 꼬이는 증상을 겪던 초등학교 5학년 학생이 병원을 찾았고 처음엔 단순한 성장통이나 스트레스일 거라고 생각했지만 정밀검사 결과 모야모야병이었습니다. 다행히 수술을 받고 식습관을 개선하며 지금은 건강하게 학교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방심하면 안 되는 질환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음식과 영양소가 도움이 될까요? 등푸른 생선 혈관 건강에 좋은 오메가3, 시금치, 브로콜리 항산화 작용, 견과류와 토마토 혈액순환 및 염증 완화, 오메가3, 엽산, 비타민 B군 등의 영양제도 도움될 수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섭취하세요. 그리고 중요한 주의사항, 무리한 운동, 과도한 스트레스, 갑작스러운 체온 변화는 절대 피해야 합니다. 혹시 지금도 잦은 두통, 시야 이상, 갑작스러운 말 더듬임이 있다면 한 번쯤 모야모야병을 의심해보세요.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정보, 앞으로도 계속 전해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건강은 우리가 함께 지켜나갈 수 있어요.